제목 북두칠성이 된 아이들. 옛날 어느 마을에 주름이 쪼글쪼글한 홀 어머니와 일곱 아들이 살고 있었어요. 일곱 아들은 한결같이 마음이 착한 효자들이었어요. 어머니는 늘 혼자 계셔서 심심하실 거야. 일곱 아들은 쓸쓸하실 어머니를 걱정했어요. 그러던 어느 겨울밤이었어요. 딸깍. 자고 있는 큰아들의 귀에 문 여닫는 소리가 들렸어요. 누구지? 도둑일까? 큰아들은 방문 틈으로 바깥을 내다보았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가 집에서 살그머니 나가시는 것이었어요. 어딜 가시는 걸까? 밖에는 차가운 바람이 싱싱 불었어요. 걱정이 된 큰아들은 어머니의 뒤를 살금살금 쫓아가 보았어요. 그랬더니 어머니는 동구 밖을 지나 조그만 시냇가로 가는 거예요. 시냇물은 살얼음이 얼어 딛고 건널 수가 없었어요. 아이고 차가워라. 아이고 차가워. 어머니는 고무신과 버선을 벗고 차가운 시냇물을 첨벙첨벙 건넜어요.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